2022년 1월 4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매일매일 주님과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 붙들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로 걸어가며 또 함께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느헤미야 9장 22절에서 23절입니다.
느헤미야 9장 22절에서 23절. 또 나라들과 족속들을 그들에게 각각 나누어 주심에 그들이 시혼의 땅 곧 헤스본 왕의 땅과 바산 왕 옥의 땅을 차지하였나이다. 주께서 그들의 자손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시고 전에 그들의 열조에게 들어가서 차지하라고 말씀하신 땅으로 인도하여 이르게 하셨으므로.
40년 동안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서, 그러니까 레위 스승들이 송축하는 그 내용 가운데 우리가 그렇게 들어왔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미 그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죠. 이미 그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그곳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는 그 내용을 압니다. 이미 여호수아 말씀을 통해서 전략을 세우기도 하고 전쟁을 벌이기도 하고 위기도 있었지만 또 기적도 일어나면서 그들이 그 땅에 딱 정착하는 내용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그 내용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22절, 또 나라들과 족속들을 그들에게 각각 나누어 주심에 그들이 시혼의 땅 곧 헤스본 왕의 땅과 바산 왕 옥의 땅을 차지하였더라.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복 전쟁을 하고 그들을 이기고 이런 내용들을 보면 되게 좀 불편한 점이 있죠. 왜냐하면 가서 싸우고 전쟁하고 죽이고 살육하고 이런 내용들이 있다 보니까 굉장히 마음이 불편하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나누어 주시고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원래 살고 있는 그 사람들과 함께 그 땅을 나누어 갖는다, 이런 표현을 쓰게 되는 거죠. 그나마 좀 우리 마음을 좀 평안하게 해주는 내용인 것 같아요. 그러면 자, 그 땅에 들어갔어요. 가나안에 입성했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나누어 가졌어요. 그 다음은 어떻게 하느냐? 23절에 주께서 그들의 자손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시고 전에 그들의 열조에게 들어가서 차지하라고 말씀하신 땅으로 인도하여 이르게 하셨으므로. 나누어 받은 이후에 이제 어떻게 되냐면 하늘의 별처럼 자손들이 많아지게 되는 거죠.
그 땅을 차지하고 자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쫙 퍼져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그와 같은 오늘 성경이 말씀하신 것과 같은 원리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아주 중요한 본질적인 내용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도 세상에 들어가서 사는 거죠. 그리고 세상 사람들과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을, 세상을 나눠 살게 됩니다. 나눠 가지게 돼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별처럼 자손이 많아지는 것입니다. 별처럼 자손이 많아지는 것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우선은 물리적으로 실제로 자손을 많이 낳는 것. 그래서 자식이 많이 생겨서 예수님 잘 믿는 자식으로 하여금 예수님 잘 믿게 하는 거죠. 저는 총각 때 결혼하면 아이를 많이 낳고 싶었어요. 4명, 5명까지 이렇게 낳고 싶었는데 아이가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죠. 여러분, 그렇다면 자손을 별처럼 많게 하는 것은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군지 알게 하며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여서 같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는 것. 복음으로 초청하고 믿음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만드는 것. 그게 이제 두 번째 방법이고요. 세 번째는 우리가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감으로써 겉으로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전하는 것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 우리가 겉으로 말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태도로서 삶으로서 그리스도인 닮은 삶을 살아갈 때 영향력을 미치는 것, 그것이 중요합니다. 영향력을 미쳐서 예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아, 저 사람 보니까 예수님이 누군지 너무 궁금해. 아, 저 사람 저렇게 살아가는 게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이구나. 나도 그렇게 살고 싶어 라고 영향을 미치는 거죠. 리차드 니버라는 신학자가 쓴 문화와 그리스도라는 책이 있습니다. 세상 문화 그리고 그리스도인인 어떻게 자리매김할 것이냐 여러 가지를 보여주는데요. 문화 속에 그냥 그대로 문화를 흡수하는 그리스도인이 있고, 문화를 배격해서 문화와는 완전히 떨어져 사는 그런 그리스도인들도 있고, 문화는 문화, 세상 문화는 세상 문화대로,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대로 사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모델들을 제시하는데, 변혁적인 그리스도인, 문화의 변혁적인 그리스도인을 가장 좋은 모델로 꼽습니다. 어거스틴이라든지 칼빈 같은 경우인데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 속에 그 문화를 변혁시키는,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인간, 인간을 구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전하고 그럼으로써 더 성화되어 가는 가정으로 인간이 살아가도록 그런 영향을 미치는 것, 그것이 이제 변혁적인 그리스도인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세상 속에 살면서 세상 속에 있는 문화 속에서 그렇게 그리스도인다운 영향력을 미치면서 살아가셨으면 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시간 기도할 때에는요, 내가 그렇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에 살면서 그리스도인다운 영향력을 미치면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살면서 이 땅에 그대로 물드는 사람이 아니라 이 땅을 새롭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으로 살아감으로써 이 땅에 좋은 그리스도인의 모습, 모범을 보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요. 오늘부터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하는데, 니카라과의 임용선 선교사님 부부를 위해서 기도하셨으면 합니다. 우리 임용선 선교사님은 지역 젊은이들에게 신학을 가르치고 있고요. 신학교를 또 이렇게 섬기고 있습니다. 니카라과는 남미에 있는 아주 가난한 나라, 아주 어려운 나라 중에 하나인데, 우리 선교사님을 위해서, 선교사님 부부를 위해서, 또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내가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바라고 영향력을 바랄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아, 그리스도인이란 저런 모습이구나, 나도 그리스도인처럼 살고 싶다 라고 보여줄 수 있도록 그리스도인답게, 예수 믿는 사람답게 오늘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니카라과의 임용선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니카라과 땅을 위해 기도하며 그 땅을 새롭게 하며 복음으로 나아가는 귀한 선교사님 그 부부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가 있으며, 특별히 신학교 사역 중에 있사온데 그 신학교를 복 내려 주시고 COVID 이 팬데믹 가운데서도 하나님 복음을 듣고 또 신학을 공부하는 많은 학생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화요일입니다. 날씨가 이번 주 내내 춥습니다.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기도하고 그리스도인답게 오늘도 살아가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갑시다.